어머머머. 왜 자꾸 납량 특집 같죠? 오, 뭐야 오늘?
물러가라. 물러가라.
깨어나라, 깨어나라, 나의 자여, 깨어나라. 그땐 알지 못했다.
어머머머.
누가 들어와 있길래?
험한 일이 생긴 거라는 걸.
아니, 하면 돼요, 진짜가요.
숭한 것이 있어.
어이, 신병.
이병 고, 고민해.
오늘 자대 배치 받은 소감이 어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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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분들을 마, 만나서 너, 너, 너무.
야, 인마, 왜 이렇게 절어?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첫날이라서 바짝 긴장했나 봅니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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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죄송한데 화, 화장실 다녀와도.
어, 다녀와.
그럼 저, 저 화, 화장실 좀 다, 다녀오겠습니다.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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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긴장을 많이 했어요.
아.
야, 얘들아, 너네가 가서 좀 치워라.
아, 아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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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하, 하겠습니다.
아유, 아니야, 아니야, 너 화장실 나가.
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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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처음이기도 한데 원래 좀 소심한 것 같아요.
음, 그러게요. 실수도 좀 많고.
야, 야, 봐봐. 내 이상형이 바로 이 앨리스 채정이다 이 말이야.
눈이 커졌어.
그렇지 않냐?
어? 요즘 군플렉스라고 해가지고 채정이 군부대 직접 찾아다니는 프로그램 있답니다.
아, 그, 그 군스타그램? 아, 그래. 야, 근데 군스타그램은 왜 우리 부대 안 온대냐? 나도 채정 보고 싶은데.
얘들아, 뭐하고 있었냐? 배 안 고파? 충성마트나 가자.
아, 아유, 마침 간식 생각이 간절했지 말입니다.
어, 잠깐! 동작 그만. 고민해, 너도 가려고?
저, 저, 저도 라, 라, 라면을
에이, 고민의 이병님은 여기 계세요.
어, 저, 그, 저, 저도 라면.
왜, 왜, 왜?
왜요? 신병은 안 돼요?
그래, 용자, 너가 사다 줘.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그래, 가자.
자, 우리 고이병님 여기 앉아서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맛있는 거 사다 드릴게요. 알았죠?
가자.
뭐지? 그러니까요.
없을까요, 이유가?
아, 나도 가서 내가 먹고 싶은 거 고르고 싶은데. 아, 왜 나만 안 데리고 가는 거야? 아.
아, 얘들아, 빨리 가자.
예.
어, 다, 다들 어, 어, 어디 가십니까?
아, 저희 밖에 나무 옮기는 것 좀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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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가, 가겠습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민혜, 너는 그냥 여기 생활관 지키고 있어.
응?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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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가야 돼.
에헤, 됐다고. 야, 이제 나무 치우러 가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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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가, 가, 가겠습니다.
아니야, 민혜야. 넌 열애다.
하는 건데 신병을 두고 가요?
음. 가, 가야 돼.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우리가 니모까지 하고 올 테니까 가만히 쉬고 계세요. 응?
가자.
이게 배려일까요? 뭐지?
왕따 당하는 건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저도 가, 가, 가야 되는데. 엄마가 성을 내고
외로워. 그러니까 일과 시간에 자기만 할 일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야, 민혜야.
어, 이, 이, 이병 고, 고민해.
야, 날도 더운데 왜 이런 데서 청순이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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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만 또 너무 어울리지 못하는 것 같아서.
에이, 그거 다 한병장님이 너 배려해서 그러는 건데?
배, 배려 맞죠?
<laughs> 당연하지. 야, 너 처음에 왔을 때 생각해봐라. 야, 그땐 진짜 끔찍했는데. 그지?
야. 네, 끔찍했습니다.
그치? 네가 생각해도 그렇지?
예.
무슨 일이 있었나 봐요. 뭘 찾는 것 같은데?
뭘 찾고 있네요.
아, 한병장님, 뭘 그렇게 찾으십니까?
아, 없어. 아, 분명히 여기다 놔뒀는데.
뭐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 그 내가 공부한다고 뽑아놓은 기출문제가 싹 사라졌다니까. 아씨.
어? 그거 어제도 제가 분명 봤는데?
그치?
네.
아, 분명 여기다 놔뒀는데. 분명 내 자리에 놔뒀는데.
야, 너 어디 갔다 오는 거냐?
아, 저, 저, 청소도 하고 쓰레기도 비우고 왔습니다.
야, 너 혼자 무슨 청소를 해?
어, 그 아, 한병장님이랑 저기 이삼병님 그리고 민일병님 자리도 제가 싹 다 치웠습니다.
뭐? 야, 그럼 내가 여기 붙여놓은 내 여자친구 사진 네가 싹 다 갖다 버린 거야?
야, 너 내, 내 팬티는?
팬티...
어? 어? 팬티? 그거까지?
어, 걸레밖에 없었는데?
아씨, 그래서 어디다 버렸는데?
소각장에 태웠습니다.
소각장?
아, 어떡해.
아하.
이미 늦었죠.
아, 열심히 뭔가를 했는데 아, 잘못했어요.
어, 나 청소만 해준 건데 왜, 왜들 그러시지?
뉴진스 이번에 컴백했는데 와. 아, 아 민지가 최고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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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떡해, 어떡해.
아니야. 아, 제발요.
아이고.
이야, 이거 어떡해요.
아이씨, 이게 뭐야, 이씨.
결국 일이 났네요.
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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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제, 제, 죄송합니다.
누가 라면 먹고 싶다 했냐고.
아, 아니, 저는 그냥 뭐, 뭐라도 사드리고 싶어서.
괜찮으십니까? 아우.
잘해보려고 한 건데.
아이고, 마음은 알겠는데, 아, 어떡해.
아, 제, 제가 다 치우, 치우겠습니다.
아, 됐고. 야, 이거 좀 치우자. 얘한테 청소시키면 또 어떤 사고 칠지 모르니까. 그리고 너 구석 가서 쉬고 있어.
아, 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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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그, 그래도 제가 치...
아, 됐다고. 가.
네.
아이고. 야, 정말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네요. 사실 우리도 그런 경험 있잖아. 학, 뭐 집에서 엄마 뭘 도와드리려고 하면 엄마가 너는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게 도와주는 거야.
맞아요.
이런 얘기 많이 하셨거든요.
남편한테 많이 하죠. 제가 또 많이 듣고 있는. 주변에 보면 꼭 저런 분들 계시잖아요.
네.
마이너스의 손이라고 해서 뭐만 되면 다 고장나고 부시고.
어, 아. 자, 이게 민폐인지 아닌지 이럴 때 애매한 상황 좀 정해주는 거 뭐죠? 손가락 준비하시고 <laughs> 콕 집어주세요. 애매한 거 정해주는 애정 코 시간입니다. <laughs> 네, 난리 났죠, 요즘 이 코너.
아, 너무 좋아.
자, 첫 번째 상황이에요. 고기를 잘 못 굽는 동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 생활 내내 뜨거운 불판 앞에서 고기를 굽는 건 나예요. 근데 친구를 보니까 너무 순수한 얼굴로 고기 이렇게 기다리면서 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동료와 눈이 딱 마주친 상황. 내가 계속 고기 굽는다. 아니면 내가 이제 그만 굽고 네가 좀 구워라 라고 말한다. 자, <laughs> 내가 굽는다는 O, 친구한테 넘긴다는 X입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오! 어, 소미 씨랑 저랑만 X예요.
네.
이유가 있을까요?
되게 지금 저렇게 된 거면 한 몇 년 됐을 것 같단 말이죠.
삼 년째 이러고 있대요.
삼 년째요?
네.
에이, 에이, 그러면은 아니 못 굽는 건 아니라.
어.
삼 년째면은
어.
마음이 조금.
아, 좀 달라져요.
네.
그래요? 아, 어떤 마음인 건데요?
난 못 굽는 거 알잖아요.
음.
좀 구워줘요. 이게 너무 느껴진달까?
너를 구워버릴 수도 있어.
결론은 고기 상대에게 구우라고 넘긴다.
네.
이렇게 정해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상황이에요. 네. 말귀 잘 못 알아듣는 후임, 지시를 내리며 항상 자신 있게 대답은 하지만 결과는 늘 안 좋다. 자, 따끔하게 혼난다는 O, 그러려니 하고 혼내지 않는다는 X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자.
오, 오, 소미 언니 혼자 X예요.
오,
저는 지금 저런 친구랑 계속 지금 너튜브를 같이 하고 있어요.
아.
이거는 저희가 지금 한 십 년이 됐거든요.
네.
얘기를 하고 하고 혼도 내고 해도 안 바뀌어요.
어.
그래서 그냥 아, 이 친구는 안 되는구나.
어.
그러면 이거를 다른 친구랑 그냥 우리가 알아서 하자.
어.
이렇게 돼버리더라고요.
그 친구 빼고 하면 안 돼요?
그래도 같이 <laughs> 시작했는데요.
그렇지.
예, 근데 이제 다른 건 다른 걸 이제 시키고 있죠.
어.
잘하는 건.
어.
예.
아니 그럼 나, 다른 분들은 어떤 마음이에요?
배워야 일을 하죠.
그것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일단 뭐 될 때까지 알려는 줄 것 같아요.
음.
어, 저는 착하진 않아도 돼요. 근데 일은 잘했으면 좋겠어요.
음. 세상에서 제일 힘든 사람이 착한데 일 못하는 사람.
아,
맞아.
어, 좀 힘들어. 화도 못 내겠고.
어, 그니까요.
네.
그래서 그냥 계속 계속 혼내야 하더라도 저는 계속 혼내서라도 가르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결정 난 거죠? 따끔하게 혼낸다로 결정을 해드립니다. 자, 다음 상황이에요. 요리만 하면 맛이 없고 설거지만 하면 접시 깨먹는 아내가 있습니다.
음.
벌써 삼 년째인데요. 나 혼자 요리하고 설거지하고 퇴근 후에 나 너무 힘들어요. 참고 내가 계속한다. O. 어떻게든 일을 나눈다. X. 하나, 둘, 셋.
나는 각자 잘하는 일 할래.
그쵸, 잘하는
네, 각자 잘하는 일 하는 게 나아요.
어. 저는 제가 요리랑 설거지를 제가 하고 있어요.
어.
네. 근데 저는 그게 싫지 않아서.
어.
네.
남편분 결혼 잘하셨다.
그러네.
여보 들었어?
<laughs> 저희 남편도 평소에 굉장히 많이 일을 도와주거든요.
네.
근데 설거지만 하면 그렇게 막 아이씨, 아이씨 이러면서 계속 뭔가 이렇게 한숨을 굉장히 저 듣게 크게 쉬고 이래요.
아, 안 맞나
그래서 제가 그럴 거면은 그냥 내가 할게 하고 제가 합니다.
혹시 노리신 거 아닐까요? <laughs> 노리신 것 같은데요, 살짝.
이 물소리에 제가 이 물소리가 크니까 못 들었으려니 하는 것 같은데 다 들리거든요.
듣겠지.
음, 제가 하겠습니다. 네, 뭐, 뭐. <laughs> 좋습니다. 그럼 어떻게 결정이 된 거죠?
네. 오늘은 오.
참고 내가 한다.
네, 오가 세 개.
좋습니다. 자, 아무리 사실 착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모든 걸 다 배려해 줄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본인이 좀 노력을 해야 뭔가 좀 달라지기도 할 텐데요.
그럼요. 배려가 권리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요. 자, 그렇다면 이 어리버리 고민의 이병은 어떻게 군 생활을 계속 해 나가야 하는 걸까요?
아, 맞아.
계속 볼까요?
그땐 진짜 끔찍했다.
어, 어, 저, 저, 죄송합니다. 그땐 제가 뭘 잘 몰라가지고.
아, 됐어, 됐어, 됐어. 야, 우리는 전우니까 서로의 부족한 점을 보듬어 줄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이제 눈치 좀 그만 보고 너는 그냥 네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해. 알았지?
그래도 좋은 선임들을 만났어요.
그러니까요.
충성, 하면서 내.
이, 이병 고, 고민해.
우리 여기서 뭐해? 이용주, 너 민혜 괴롭히는 거 아니지?
아, 아닙니다. 우리 민혜 걱정거리 없는지 고민거리 없는지 그냥 뭐 이것저것 물어보고 있었습니다.
그래, 잘해줘라. 여기 있는 것만으로도 힘들어 보이는데. 자,
되게 아껴줘요, 그래도.
그러니까요.
음.
손!
손.
자, 우리는 전우 아이가!
전우 아이가!
다 거짓말입니다. 고민해, 얘. 지금까지 싹 다 거짓말이었습니다.
어? 어? 갑자기 왜 그래?
야, 민봉길이. 너 말이 좀 심하다. 야, 이게 우리 민혜한테 뭐라는 거야, 지금?
설마.
아, 진짜입니다. 아, 제가 똑똑히 다 들었습니다. 야, 고민해. 너 지금까지 다 거짓말이었잖아. 너 이제 사실대로 말해, 임마.
거짓말이라고? 연기한 거라고요?
저는 아, 아, 아무것도 모, 모릅니다. 왜 저러시는지 저, 잘 모르겠습니다.
야, 고민해. 이제 너의 실체를 밝혀, 임마.
실체?
실체요?
뭐야?
뭐, 모릅니다.
야옹. 나비야, 어딨니? 참치캔 가져왔다. 야옹.
그래. 야, 괜히 나 잘해요 하지 말고 뭐든지 못하는 척, 찔찔한 척을 해야 일을 안 시키지.
어머, 말투 봐.
나는 우리 생활관에서 무조건 열애야, 임마.
어머, 배신감.
정말 명심해라. 알았냐?
와.
아니, 이 모든 게 연기였던 거예요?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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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나 세상에. 그러니까 안경 장착하니까 표정이 바뀌어요.
다들 어, 어, 어디 가십니까?
아, 저 밖에 나무 옮기는 거 좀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저도 가, 가겠습니다.
됐어, 됐어. 넌 열애다.
그냥 우리가 니모까지 하고 올 테니까 가만히 쉬고 계세요. 응?
갔다 올게.
아, 그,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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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가, 가, 가고 싶다고. 내가 말한 걸 진짜로 믿는 건 아니겠지?
어머!
아, 아, 군생활 진짜 편하다.
이야, 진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풍선마트 나가자.
아, 저, 저도 라, 라, 라면을 먹고 싶.
에이, 그래, 영주야. 너가 사다 줘. 알겠지?
자, 우리 민혜는 가만히 계시면 돼요. 알겠죠?
잘, 잘 먹겠습니다.
기가 막힌다.
너무 완벽하다.
야, 배신감 이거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요. 와.
자, 이건 니네 우유.
이야, 저 찰나의 눈빛.
야, 고민해. 너 이게 진짜야?
아닙니다.
똑바로 말해, 진짜냐고.
아닙니다. 제 말 좀 들어보십시오.
어? <laughs> 야, 이제, 이제 말도 안 더듬네.
어, 바뀌었어, 말투.
야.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만들 하십시오.
야, 오늘 무슨 유주얼 서스펙트인가요? 이 반전 뭐예요?
Usual Suspect가 뭐예요?
어? 아니, 좀 전에 밤안개로 굉장히 가까워졌었는데 정의가 또 멀어지네요. <laughs> 아무튼 자, 알고 보니까 우리 고민의 이병의 이 어리버리함, 이게 다 계산된 행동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약간 민폐 캐릭터라고 하긴 했잖아요.
충격이에요. 네.
뭔가 좀 수상하긴 했었어요. 근데 허, 몰랐네.
음.
아무래도 그 미성숙한 방어 기제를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사실 처음에 군대 갔을 때는 조금 어리버리할 수도 있고 군 생활이 서툴 수도 있는데 그거를 이제 보여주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크다 보니 좀 거짓된 행동을 선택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본인이 해야 할 일도 제대로 하지 않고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그 성실 의무 위- 위반 맞죠?
음. 음.
그렇습니다.
아유.
네. <laughs>
어, 근데 성실 의무 위반이랑 이 인권 침해랑 무슨 상관이죠?
그러게요.
고민의 일병 같은 경우는 성실 의무를 위반을 했죠. 그로 인해서 다른 병사들이 이 친구의 일을 대신하게 되었잖아요.
네.
그럼 그만큼 그 다른 병사들의 휴식권이나 이런 것들을 침해한 걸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음. 도움을 청했다면은 도움을 충분히 받았을 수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저렇게 좋은 선임들인데.
음. 음.
그러니까 이 군 생활 중에 어려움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죠, 법무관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열려있는 일삼공삼 국방 헬프콜 전화와 앱을 통해서 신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